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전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저가 목전에 있다.
탐사정이 적의 공격에 노출됐습니다.
생각할 시간은 끝났다. 행동해야 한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발차기.
내가 선두에 서겠다.
적들을 압도할 수 있는 힘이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적들이 다가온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명을 다하리라. 충정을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명예가 이끄. 망설여서는 안 된다. 혼돈의 시간, 지혜의 빛이 되리라. 엘라루딘 라자가 충정을
최전방 배치 중.
방법을 찾으리라. 엘람의 영광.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유물 조각이 이 근처에 숨겨져 있어. 명예가 이끄는
광물이 필요합니다.
힘이 없구나. 엘라루딘 라자가 내 소명을 다하리라. 방법을 찾으리라. 망설여서는 안 된다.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난 구원의 길을 유물 조각의 기척이 이 근방에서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우리가 승리했다.
아주 좋아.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충정을 날 찾았나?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망설여서는 안 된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달아나려 한다. 허용할 수 없어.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내 소명을 날 찾았나? 숫자.
행동할 때다.
거기엔
혼돈의 시기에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탐지기를 준비해. 적이 후퇴 유닛을 배치했다.
이 지역에서 유닛 희생에 집중하겠다.
전사들이 소환할 수 없다.
내 소원을 다하리라. 엘나르딜 라제가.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누구도 정화자의 힘을 방해될 수는 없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잘했다, 나의 전사들이여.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엘나르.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방법을 찾으리라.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내 소명을 다하리라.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날 찾아주라. 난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표도 우릴 벗어날 수 없다.
알겠다. 이 지역에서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충정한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광물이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경계심엔 항상 보상이 따르지.
아군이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충정을 바치라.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망설여서는 안 된다. 이 지역에서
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델람의 영광을 충정을 바치라.
탐사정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보십시오.
충정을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위험해지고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잠시나마 평온함을 즐겨야겠군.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우리에게 도전한다. 어리석은 짓이었다.
거기엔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새로운 시련과 마주친다.
거기
새로운 시련과 마주쳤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정화자가 반드시 처리한다.
소환할 수 없습니다.
델람의 영광.
거기엔 소환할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유물 조각이 근처에 숨겨져 있어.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우리의 적은 울타리다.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네라짐의 적은 고통받으리라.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광물을 아군을 도우십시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적들이 다가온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거기엔
난 용의 길을 찾노라.
아군을 도우십시오.
날 찾아보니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시련과 마주쳤다. 유물의 시기 숫자 목록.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둠으로부터 달아날 수는 없지. 유물 조각의 기척이 이 근방에서 느껴지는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엔아딘 라자가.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네 힘을 보여줘라.
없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스캔 완료.
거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값진 희생이었다.
어둠의 시기 지혜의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다가온다. 그래서 유물 수색에 집중하려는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거긴 기지가 공격당하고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명예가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똑바로 차리십시오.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시되리라. 델람의 영광을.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명예가 이끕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거기엔 소환할
아몬에겐 이제 남은 왕복선이 없습니다. 더 이상 병력을 보강하지 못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